아, 어비 역 같다. 이긴 판 또 졌네.
어뷰 만나서 그런 거지, 어뷰.
어, 아, 이기고 끌려 했는데
<laughs> 두 판 이기셔야 된대.
아, 한조.
두 판 이겨야 돼. 우리 방벽은?
이거 너무 먼디?
왼쪽, 아, 오른쪽 한조.
홀리.
우리 오른쪽 케어 좀, 오른쪽 케어 좀.
아, 알갈. 알갈.
갈고리온이야. 저 호그.
상대 아, 한조 겐지다, 한조 겐지.
여기 호그 있어, 여기 호그.
호건이 좀만 빠져.
홀리 쉣.
힐 밴.
나왔어, 호그, 호그 살려.
이걸 살아난다고?
앞라인 좀 들어와봐, 앞라인 좀 들어와봐. 나 이거 방금 있다.
일단 홀딩 하자.
재웠어, 재웠어.
아, 잔다, 나로 잔다, 나로 잔다, 나로 잔다. 앞라인 땡겨줘, 앞라인 땡겨줘, 얘들아. 나이스. 호그 개피. 앞라인 밀게.
야, 끌어봐봐.
재웠어, 호그. 호그 힐 밴, 호그 원.
오샤반.
호그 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개피. 브리본중, 브리본중.
야, 맥크리 알갈이야!
브리개피, 브리개피 짤.
씨. 맥크리야, 미안하다. 딱 알갈이었다, 타이밍이. 힐 밴.
야, 끌면 할 수 있어.
이 층에 한조, 왼쪽에 한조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위도 쪽에.
저 오리사 끌면 싹 가능이야.
끌어봐, 끌어봐.
재웠어.
나 갈고리 있어.
아, 야, 씨, 저, 이랄.
오샤 방매?
야, 이 층. 나 한조 봐줘야 돼.
이 층 개딸피!
야, 힐 안 된다. 우리 힐러 아무도 없어. 나이스. 이겨보자.
오산이 이거 방법가격 기다려봐요.
아, 나.
보고 형, 백, 백, 백도? 아, 아니야.
이거 이걸 빨리 해봐. 통로로, 통로로.
아, 들켰다.
형 인생 조졌어. 나와.
호그 무조건 살려야 돼.
뒤로 뺐어, 뒤로 뺐어, 뒤로 뺐어.
뒤쪽에 근데 겐지 있지 않아? 아닌가? 겐지.
어, 야, 뒤에, 야, 한, 겐지 소리, 겐지 소리.
맞지? 겐지 있어. 좋네.
앞라인 들어가자. 무시하고 앞라인 들어가. 렐리 켜줄게. 들어가봐.
이 층 겐지 피반.
갈고리 없어. 얘네 갈고리 없어. 갈고리 없어. 갈고리 없어.
힐 밴! 재웠어. 뒤에 겐지 잡았어?
아니요? 지금 계속 있어요. 우리 위도 쪽에.
아, 야, 이거 중감도 내려야겠다. 뭐야, 중감도 이십구인데 이렇게 빨라?
어,
오케이, 이겨보자고.
오리사 시프트 뺐다, 지금.
야야야야. 너무 앞이야.
지금 오리사 시프트 뺐다?
박메리 있음.
재웠어!
갈고리온이야.
재웠어, 정면.
어디서 잔다.
아니, 지랄? 아, 지랄. 아, 지랄.
야, 호그 끌었다.
호그 뽕전이네.
아, 지랄, 저게 안 죽어.
천천히 해, 이거 좀만 빼봐요, 좀만 빼봐요. 이거 끌릴 것 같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이 역관광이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호그 살리기 잘했다.
옳은 선택이었어.
아, 위에 한조 있는데?
야, 오리사 재웠어!
위에 한조 있어.
오리사 재웠어, 정면.
하게, 하게, 하게. 오리사 쪽 땡. 아, 우리 힐 많아, 힐 방이야. 셋이야.
뒤로, 뒤로.
끌리는 거 조심. 하나 갈고리 없어, 지금 갈고리 없어. 얘네 갈고리 없어.
힐 밴! Heal ban, heal ban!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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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갈고리온이야.
앞라인에 들어와줘. 나 산다, 나 산다.
재웠어.
끄져! 끄져! 개새끼야.
야, 밀어줘!
야, 겐지보다, 겐지보다.
끄져! 끄져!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역관광. 가자, 가자, 가자.
야, 저거 끌었었는데.
야, 아나 마킹 중.
아, 야, 한 발 브리가 막았다. 미안. 뒤에, 뒤에, 뒤에.
아, 호그 왔다, 호그 왔다.
힐 밴!
다이뱅, 다이뱅. 브리짤, 브리짤.
야, 뒤에. 겐지 좀 봐줘. 이 층 위도.
오사 때린지, 오리사 때린지, 오리사 개피.
오리사 컷!
위도. 위도 봐줘.
아, 우리 내가 봐줄게. 오, 일 인공, 일 인공.
쟤 박형, 박형철 찐이야?
야, 앞에 잡자, 이거. 앞에 잡자, 이거.
찌님, 찌님.
쟤 인상 더러운데?
개쓰레기야. 이겨야 돼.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
호근이 그랩 있어?
힐 밴 넣으면서.
야, 갈고리온이야. 갈고리온.
지금 물 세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에이맥 내 새끼가 쟤 아니야? 맞지?
네.
아, 못 지었다. 아, 반사.
야, 겐지 잡아, 겐지 잡아. 야, 겐지 포커싱, 겐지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잡아줘요. 잡아주세요.
살렸어, 아, 살렸어, 아, 살렸어.
잡아주세요. 나이스.
그랩 있어, 그랩 있어?
야, 이거 오리사 반이야,
브리 형, 방어구 한 번만 더.
야, 야, 아까 썼잖아.
오리사 반이야. 오리사 얘는 이키 없다, 이키 없다, 이키 없다, 이키 없다.
아까 썼잖아.
오리사 봐봐.
우리 다 개모한다.
그랩 있어, 그랩 있어?
야, 브리, 브리. 내가 옆구리에서, 옆구리에서 브리 방금 넣어줄게.
갈고리 있어, 갈고리 있어!
브리짤, 브리짤.
호근이 그랩 있어?
갈고리 있어.
이번에 뽕브리 아니면 뽕호그.
어, 야, 갈, 야, 그 길이가 안 됐다.
까비, 까비.
야, 호그 봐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야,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필인데, 필인데?
호자, 호자, 호자.
녹여, 녹여. 어, 이게?
다이빙. 아홉 짤, 두 짤.
개딸피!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오케이, 안주 잡을게! 잡았어.
와, 영주금.
안유진? 어디서 봤는데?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슈라우드가 누구야?
계획대로 움직여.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아, 개그는 한 개도 몰라. 맞죠? 너무 어렵더라, 배그. 잘하는 애가 너무 많아. 어, 맞다. 우리 앞에 놔야 돼.
어, 야, 미안하다, 야.
까먹고 있었다.
어, 다시 낙하, 아, 야.
야, 왼쪽에 도는 거 봐줘.
방밀 준비 완료. 이거 화물 한번 끌어도 될 듯? 햇인데?
야, 햄찌. 야, 미안하다, 나 거의 없었다.
재웠어!
아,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호그님 그랩 있어?
갈고리온?
그러면 이거 바로 방밀 넣어줄게. 햄스 봐봐.
야, 야, 왜 이렇게 잘 쏴?
오른쪽 한조.
씨, 녹았다.
야, 왼쪽에 도 튀어나온 거 조심해.
갈고리온? 갈고리온? 어, 이거?
아, 잠만.
아, 힐 줘야 돼, 나 힐 줘야 돼.
나 오리사만 해줄게, 오리사만.
우리 그거 없어, 아나. 뒤로 와.
왜 아나 없어? 나 죽, 죽었는데, 이거?
위도 컷.
아나 왜, 아나 죽었어?
어, 한조 뒤돌아서.
홀리 쉣.
오른쪽 이 층 한조, 오른쪽 이 층 한조. 우리 이 층에 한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서효정님.
오.
야, 바로 가자, 이거. 기다려, 기다려. 우리 옷을 때까지.
그, 우리가 이겨. 저 엠치 못하니까.
이거 상대 어차피 원탱이어가지고 방벽은 빨리 빼질 거거든요. 우리가, 우리가 먼저 끌어야 돼.
할 줄 몰랐죠, 엠치.
아, 호그, 호그 빨리 와봐, 호그 빨리 와봐, 호그 빨리 와봐.
내려와봐. 이 층에 햄스터 있다. 우리 이 층, 우리 이 층 햄스터.
왔어.
솜브라랑. 햄스터 개피.
호그, 호그 그랩 있어?
나 방미 삼 초.
갈고리, 아, 갈고리, 온!
아, 형칠이 팀 밴하고 한 판만 더 이겨야지.
솜브라 이 층에 있다. 우리 이 층.
아, 예.
안유진?
상대 위도도 궁이야. 상대 위도도 궁이야 지금.
아, 형치지.
아 뭐야?
갈,
아 위도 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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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갈고리온.
저기로 나왔구나.
봐봐, 하는 꼬라지 봐봐.
야, 앞에 한번 끌자, 이거. 와볼래, 와볼래?
어, 야 위도 와.
예.
가벼운 부상이다.
아, 까비.
왜 이렇게 줌이 안 맞지?
무사할 거야.
오른쪽에 더 돌 듯? 오른쪽에 하나 있어. 오른쪽 하나 이백 피방.
갈고리온, 갈고리온, 갈고리온.
위도까지 위도까지.
야, 위도우!
오른쪽에 위도 하나.
오른쪽 이 층.
너는 오른쪽 그냥 오른쪽 일 층이야.
와, 끌었는데, 미친.
위도 하나.
야, 야.
아, 버틸만은 해. 이거 버틸만은 해.
뒤에 한 줄.
아, 이거 오리사 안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이거?
아, 아니어도 될 것 같아.
음.
아, 뭐, 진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하지마, 하지마. 호그 원탱으로 더 싹 가능.
우리도 솜브라 넣어도 되지 않을까?
야, 근데 나 왜 여기서 태어나냐?
모르겠다. 축하해. 일 킬 먹었네.
한조 컷. 가는 김에, 가는 김에 한조 컷.
어, 게이득이네. 일 킬 먹고. 근데 살아야 돼.
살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못 지었다, 이씨. 어, 뒤도 온 거 좀 봐줘야 돼.
이번에 이거 뽕멜리.
야, 저기 오리사 나는데?
이거 상대 솜브라 위치 찾아가지고 좀 때려줘.
우리도.
이제 괜찮을 거야.
야, 이씨.
아, 나 간다.
아, 안 돼.
들어와봐. 아무래도 들어와줘.
야, 속으로 도망가면, 알갈.
두개피. 아, 잠만.
와, 녹아, 근데. 녹아.
아, 손가락 구데기인데? 나 뺀다?
어, 오리 살았.
방향 빨리 깨지는 걸로 해봐, 그러면. 방향 빨리 깨지. 나 안, 안탈할라, 아래.
아나니 이거 내 뒤에 있어봐.
아, 이엠피 미친 새끼.
야, 이거, 이거 우리 오래, 오래 사야 돼, 오래 사야 돼, 무조건. 진짜 오래 사야 돼.
어, 뭐야? 이거 어찌 끌었누? 어찌 끌었, 어찌 끌었누?
돈에 기다려봐. 내가 그냥
안 보여, 보여.
베레님 그거 궁 쓰고 오래 사 좀 해주세요.
야, 위도우 왼쪽 이 층.
이거 방벽 없으면 너무 우리가 불리해.
어?
상대 방벽 있고.
나이스.
어. 야, 적팀 위메 전판 알엠 발탱 한조 아니었나?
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맞아.
얘네 앵간히 잘 쏴. 왼쪽 이 층 한조 돈다. 우리 뒤로 한조 돌 것 같은데? 이 층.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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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한조, 뒤 한조, 뒤 한조. 하는.
아, 못 지었다.
나이스. 들어가자.
상대 하나 밀게. 야타 쪽 밀게. 그냥 야타 쪽 밀게.
오리사 힐 밴.
야타짜 야타짜. 오사 내가 볼게.
야, 아이까.
아, 오사 빨았어. 오사 빨았어. 올 이걸 끌었어. 이 층에 한조 계속.
단단하지.
그, 잘 써. 나 힐 좀.
뭐야?
위로 위로.
나 힐.
야, 이 새끼야. 그만 자라.
<laughs>
우리 음파 박혔다 이 층에.
그래.
우리 맥크리 쪽 보일 거야.
나이스.
뭐야?
이거 뽕, 이거 뽕검 한번 이번에.
오, 뭐야?
저 빠져야겠다, 엄마들.
역시 위도우 십팔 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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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 올 거야 얘네. 얘 이번에 올 거야. 우리 위도 케어 돼야 돼.
그 힐 안 돼.
어,
쟤 올 거야.
겐지 형 어딨어?
이거 잠깐 랠리로 버틸게요.
아이?
갈림길에서.
야, 배달할 테니까 잘 먹, 잘 받아 먹어.
와, 뭐야, 말이 돼? 여기 깐다고?
어, 야, 때렸잖아. 때렸잖아.
겐지 형 같이 나가자. 질풍 합격?
한조짜 한조짜야.
겐지 형 캐리 가자. 긁어봐.
상대 한조 없어.
알아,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가.
지금 한조 없어. 지금 한조 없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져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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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터치.
솜브라 있어도 햄질한다.
야, heal ban, heal ban! 잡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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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좋았어, 겐지 형.
야, 거점 계속 밟고 있어. 거점 계속 밟고 있어줘.
그냥 짤 포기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는 것만 잡자. 나이스.
오,
수고요.
이,
어, 나갔네, 세탁물. 팀 해야겠다.
어, 또 용현이, 그 뭐냐. 한 판 더 이겨야 되네.
어. 아, 구십일 점인데 안 돌릴까?
사천, 사천구십일?
어, 아, 사천백은 찍어놔야 되는데.
사천백, 사천백 찍자.
아, 돌려야겠다.
아, 추천해줬다. 추천해줬다.
오케이, 돌린다.